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백골, 청소의 V가 만났습니다. 자, 나이는 조금 어리지만 기량이 좋은 두 싸움소가 만났고요. 패배를 모르는 싸움소 홍소의 백골. 이곳 경기장에서 맛볼 수 있는 승리는 다 맛본 청소의 V. 자, 상대의 기량을 파악하기 위해서 머리를 부딪힌 채 분주히 움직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서두르지 않는 두 싸움소. 자, 머리를 부딪혀본 홍소의 백골. 양측 싸움소 모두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자, 실력 좋은 두 싸움소 경기를 조금은 조심스럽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슬쩍 밀어봅니다. 홍소의 백골. 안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청소의 V. 자, 이번에는 홍소의 백골이 한번 밀어봤습니다. 자, 한 번씩 밀치기를 주고받으면서 상대의 힘을 파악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무승부까지 갈 수 있는 힘과 끈기, 지구력을 가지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어깨걸이 자세, 다시 밀치기. 밀어봅니다. 홍소의 백골. 감아보는 V. 이어서 다시 한번 밀어봤던 백골. 자, 양측 싸움소 1라운드 때부터 좋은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치러졌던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던 양측 싸움소. 자, 오늘까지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지금 치러지고 있는 경기 몇 라운드에서 끝날지는 모르겠으나 아주 멋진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들고 있는데요. 자, 급하지 않다는 듯 신중하게 경기를 운영해 나가고 있는 두 싸움소. 어린 싸움소도답지 않게 본인들 스스로 경기를 잘 운영해 나가고 있는 모습. 고개를 조금 더 아래쪽에 둡니다. 백골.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여전히 두 싸움소는 경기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자, 밀어보려는 V. 대받아서 밀어봅니다. 백골 다시 한번 더 감아보고요. 자, 본인들의 주특기도 보여주고 있고요. 상대의 힘을 역이용하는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백골과 V. 좋은 기술을 보여주면서 시간은 5분을 지나 라운드 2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기회가 보이면 놓치지 않고 밀치기를 구사해 나가고 있습니다. 백골과 V. 상대의 밀치기를 대받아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머리 위치를 움직이면서 상대의 허점을 만들고 있는 백골과 V. 자, 언제 또 좋은 기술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경기에서 눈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더운 무더위도 잊게 만드는 백골과 V의 명승부.
자, 본인들의 주특기도 잘 보여주고 있지만 호흡 관리도 굉장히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백골과 V. 계속해서 머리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경기장 중앙에서 힘과 전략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허점이 보이면 공격이 들어가겠지만 상대에게 틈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양측 싸움소. 그만큼 치열한 공방을 펼치고 있는 백골과 V. 자, 밀어보려 했으나 섣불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홍소의 백골. 밀어봅니다. 백골. 자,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백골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청소의 V. 무패 행진을 달릴 수 있을지, 청소의 V 그 무패 행진을 끊어낼 수 있을지. 다시 한번 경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았고요. 자, 감아봅니다. V. 기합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양측 조교사. 움직여보는 V. 경기 시작하고부터 계속해서 머리를 맞대고 있는 두 싸움소. 쉬지 않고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나고 있는 가운데 자, 바깥쪽으로 슬쩍 밀어보려는 V.
자, 이번 경기 팽팽한 줄다리기 같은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승리 여신이 어떤 싸움소에 손을 들어줄지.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양측 싸움소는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자, 경기 시간 10분을 지나면서 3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두 싸움소 지금까지는 아주 신중하게 경기를 운영해 가왔습니다. 신중하면서도 기회가 보이면 때로는 거칠게 공격을 주고받았던 백골과 V. 자, 공격할 기회를 만들 때는 상당히 부드럽게, 하지만 공격할 때는 이렇게 거칠게 밀치기로 승부를 보고 있는 백골과 V. 자, 고개를 아래쪽으로 듭니다. V. 자, 밀어봅니다. V. V의 밀치기 어깨걸이 자세. 자, 돌려세울 수 있을지 다시 한 번 더 공략에 들어가는 V. 버티고 있습니다. 백골. 밀어봅니다. V. 다시 한번 밀어보는 V. 자, 청소의 V 본인의 힘을 짜내서 한번 밀어봤습니다. 그 밀치기 공격을 잘 방어해내 홍소의 백골. 자세를 바로잡고 다시 밀치기. 자, 슬쩍 움직여 봅니다. 백골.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떤 싸움소가 먼저 공격을 보여줄지.
자, 양측 선수 모두 이번 경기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자, 밀어보려는 백골. 백골이 힘을 낼 수 있을지 대받아칩니다. V. 싸움서로서의 끈기 있는 모습과 기술적인 면모까지 오늘 두 가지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제9경기 백골과 V. 자, 경기장에는 누구 하나 일어나는 사람 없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조금씩 불이 붙기 시작하는 백골과 V. 자, 이번 3라운드에서 공방을 한 번씩 주고 받았고요. 받은 만큼 돌려주고 있습니다. 3라운드 경기 시간 14분대를 지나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밀치기를 보여주고 있는 백골과 V. 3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계속해서 머리를 움직여주면서 상대 허점을 공략해 나갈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두 싸움소. 자, 간격을 살짝 더 봤던 경기 시간 15분을 지나면서 라운드는 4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 모두 체력 안배를 잘 해나가면서 경기를 풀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비등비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고요. 자세 낮추고 밀치기. 자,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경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는 두 싸움소.
자, 머리를 아래쪽으로 두는데요. 백골. 방향을 옮겨갑니다. V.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쉬지 않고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김민재 조교사, 곽윤재 조교사. 4살과 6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싸움소 경기장을 상당히 좁게 이용해 나가고 있고요. 자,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는 순간 상대가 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밀어봤던 V. 자, 이번 경기의 결과를 쉽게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 두 싸움소 모두 포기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자, 입을 슬쩍 벌리고 있는 V. 자, 간격을 다시 한번 두는데요. 자, 청소의 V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접근에 들어갑니다. 백골. 방향을 옮기는 V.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V. 그런 V를 막아섭니다. 백골. 끈기 있는 후각뿔의 V.
자, 몸을 풀어보려 했던 V, 그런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백골. 자, 자세 낮추는 백골. 백골이 움직입니다. 4라운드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자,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고요. 자, 다시 한번 입을 다물은 청소의 V. 자, 경기 시간은 20분을 지나서 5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밀어봅니다. 백골 잘 버티고 있습니다. V. 자, 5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조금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홍소의 백골. 청소의 V 방향을 바꿔가면서 잘 버텨냈고요. 이제 남은 경기 시간은 10분 채 남지 않았습니다. 20분 안에 속에서 승자 패자가 나눠질지 얼마 남지 않은 경기 시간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받아 칩니다. 청소의 V. 자, 경기장에서 박수와 함성이 나오고 있고요. 아직까지 본인이 건재하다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V. 자, 아직까지 줄다리기 줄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조용하면서도 멋진 공격을 수차례 보여준 백골과 V. 자, 여기서 포기하기에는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습니다. 끝까지 상대를 맞서고 있습니다. 백골과 V.
자, 잠시 호흡을 관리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다시 한번 더 몸을 풀어 보려 했던 V. 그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백골. 자, 조금 더 숨이 가빠 보이는 V. 자, 힘들기는 양측 싸움소 모두 똑같습니다. 자, 밀어봅니다. 백골. 자, 시원하게 밀어봤는데요. 그런 밀치기를 뒤로 빠지면서 흘려보냈던 청소의 V. 자, 힘과 기술, 지능적인 면모까지 골고루 갖추고 있는 백골과 V. 네, 이번 경기 양측 싸움소의 끈기의 승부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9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